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건 누구나 꿈꾸는 멋진 목표죠. 그래서 오늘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성공 투자 오 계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그리고 추가로 자산관리 성공 팁 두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돈이 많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여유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성공 투자 오 계명. 일. 목표를 분명히 하라. 먼저 당신이 왜 투자하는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분명히 해야 해요. 경제적인 독립을 원하든 여행 자금을 모으고 싶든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전략을 세울 수 있거든요. 이 다양화하라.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해야 해요. 주식, 채권, 부동산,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이렇게 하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세장기적인 안목을 가져라. 빨리 돈을 벌고 싶겠지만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건 인내심이에요. 단기적 관점에서 투자를 바라보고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말이죠. 사 정보에 귀 기울여라. 최신 정보를 항상 수집해야 해요. 뉴스, 투자 보고서, 전문가 의견 등 다양한 자료를 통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야 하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투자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오. 감정을 배제하라. 투자는 감정에 휘둘리면 망하기 십상이에요. 시장이 오를 때는 과도하게 기대하지 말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지나친 불안에 빠지지 말아야 해요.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산관리 성공 팁으로는 일. 자동 저축과 투자를 활용하라. 월급이 나오면 자동으로 일정 금액을 저축하고 투자 계좌로 옮기도록 설정하세요. 이렇게 자동화하면 돈이 흐지부지 쓰이는 걸 막고 꾸준히 자산을 불릴 수 있어요. 이 재무 목표를 주기적으로 리뷰하라. 당신의 재무 목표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하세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분기마다 한 번씩 목표와 실제 성과를 비교해보면 좋은데요. 그래서 필요할 때 방향을 조정할 수 있어요. 요약하면 일. 목표를 분명히 하라. 이. 투자를 다양화하라. 세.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라. 사. 최신 정보에 귀 기울여라. 오. 감정을 배제하라. 자산관리 팁으로 일. 자동 저축과 투자 활용. 이. 재무 목표 주기적 리뷰. 여기까지가 경제적 자유를 위한 성공 투자 오 계명과 자산관리 성공 팁이었어요. 이 원칙들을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들도 경제적 자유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모두 멋지게 꿈을 이루어요.